보자. 오늘은 날씨가 대단해 보이지만 한번 나가봅시다.
그리고 오늘 밤에 비 엄청 많이 오던 것 같던데?
진짜?
진짜? 언제?
어떻게 알았어?
내가 일찍 깼으니까.
아빠가 더 일찍 깼는데? 오늘은 버스로 간다.
버스 가까워요?
좋아, 이거 버스.
어? 바로 앞이네.
버스 정류장 코앞인데 여기가 관광할 때 좀 중요한 버스 101번 버스가 서는 곳이거든.
메인 코스?
101번이 제일 메인이야 진짜. 저기 바투페링기도 가고 구시가도 다 돌고.
오늘은 비가 가는 날.
구시가 갑니다 오늘.
여기 버스 정류장 맞아? 아무 표시가 없네.
근데 앞에는 없잖아. 여기 맞는 것 같아. 여기가 딱 버스 대라고 해놨잖아.
그래, 맞는 것 같이 생겼다.
이게 딱 손 찍고 저거 아빠 있어.
어, 맞다, 맞다. 우와, 사람 엄청 많아.
아마 total one 이거 넣어야 된가?
나?
아, here?
기다렸어.
넣어야 된 거야.
다 넣었어?
응.
아, 그거는 받았어?
이거 표값이 다 적혀있네.
아, 응.
1.4, 어른 2.49, N은 0.7.
이거 맞출 수 있겠어요. 뭐, 개 안 되고, 두리안 안 되고, 뭐 안 되고, 쓰레기 버리는 거 안 되고, 음식 안 되고, 담배 안 되고.
저 설정하고 있네, 설정.
그래, <laughs> 이거였어, 이거.
<laughs> 설정.
왜 생각보다 에어컨이 잘 나와서 버스가.
맞아. 여기 인도인 거리라서 상가들이 다 인도인들이 운영하는 것들일걸?
어.
자, 가보자.
그냥 여기 골목골목 구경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저 올라가면 jetty 구경하고
그치?
jetty가 뭐야?
수상가하고
아,
어? 저거 아빠가 말한.
그냥 구경할 수 있을걸? 몸을 가려야 되나 혹시?
아, 맞다. 코끼리 똥배 너무 대단한데?
코끼리 아니에요.
여자는 목 가려야 되는 걸로 알던데.
가네샤. No shoes. 구경 한번 해보자. 발바닥 뜨겁나?
아, 역시 뜨겁고 덥긴 하군. 막 엄청나게 뜨겁고 덥고는 아닌데, 그래도 덥다.
많이 덥다.
어, 덥긴 덥다, 오늘 진짜. 어제랑 다르다.
어제보다 더 확실히.
확실히 덥다.
출발하면
안에 뭐 안 넣었나 보다. 그냥 저렇게 해서 바로 먹는 건가? 접어가지고.
진짜 이거는 아무것도 안 넣는 거네.
그러게.
어? 신기하다.
최대가 6이라고 치면 4.
어. 지금 4야?
응.
아, 2단계 남았네.
2단계 되기 전에 끝내야지. 여기가 입구네. 리틀 인디아 페낭.
아, 입구부터 시원하다.
이거 팥빙수 같은데?
팥빙수에 왜 지렁이들이 있지?
지렁이가 아니라 파 같은 건데? 소세지하고.
Adult는 9,000원, children 6,000원.
비싼 편이네?
싸진 않다. 클룩을 했으면은 어른은 7,800원. 애는 모르겠다.
그런 건 당연하게 안 되는구나.
응.
아살라말레쿰.
아스라말레쿰.
이거 뭐야?
아, 사진 찍구나. <laughs>
로티카나이 어제 먹은 거. 저거 소스 저거 아니었는데 우리는. <laughs> 락사 먹어야 된다.
락사 못 찍어.
국수. 뭐 잘 모른다. 국수다. 커리미 맛있겠네.
윤호가 말한 커리 라면이 커리미잖아.
그러니까 이거다 이거. 해산물 커리라면 찾아보자 우리 다음에. 밑에 있네. 화이트 커리미. 이게 더 유명한 거야.
아, 이거야?
응. 차카이떼우 그 공항에서 먹는 거. 윤우 좋아하는 완탕면이다.
아, 이게 완탕면이야? 아, 드라이 완탕미랑 국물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있나 보다.
그치? 국물 어디 있지? 이게 국물인 거겠지?
어, 얘는 왜 이렇게 없어?
사타에 오늘 먹으려고 생각 중인데 모르겠다. 여기 뭐 말레이시아네. 비밀 풀렸다.
응?
왜 이렇게 준지 알았네. 비밀 풀렸어. 구멍을 내가지고 빨대를 뽑아 먹네. 이렇게 하면은 어차피 여기 들고 컵 대신에 손잡이야.
아, 손잡이구나. 이나?
나시르막이다. 딱 이렇게 쫙 갖다 놓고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해서 먹는 거 <laughs> 보고 뷔페지 뷔페.
네. 뷔페. 말레이시아식 뷔페.
이거 남 만들던 그거다.
맞네. 아까 그거 뭉쳐가지고 맞지? 접어가지고.
엄마 이런 미니어처 너무 귀여워.
나도. 근데 거미줄이 쳐졌어.
<laughs>
나시르막이네.
나시르막 맞네.
나시 칸다르.
나시 칸다르. 뭐가 달라?
왠지 그건 같다. 이 밑반찬들이 말레이시아식이면 나시르막이고 인도식이면 나시 칸다르인 것 같아.
우와, 무거울 것 같은데?
이렇게 이걸 안 잡고 가는 거 아니겠나 이렇게 원래?
오, 오, 오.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가서 제조해 준 거네. 나시 칸다르.
카메라맨 아저씨가 계속 따라다녀. 여긴 더 웃겨.
뭔데?
썩은 음식들이야.
뭐야 이거?
짜잔!
뭐야? 사람 앉은 거 아니지? 진짜 같다. 어이구 뭐야 깜짝이야. 속상하네 얼굴이.
응.
이 들어와가지고 나무 다리 따라서 이렇게 집들이 있는 거야.
내가 수백만 개네.
이런 게 여러 개 있다고?
여기는 츄제티, 추 가문 사람들이 사는 동네.
이게 뭐지?
기부하는 거.
입장료는 없지만 그냥.
입장료는 아니고 기부해달라 이거지.
재밌었으면 돈을 좀 줘라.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사는 사람들 사는 공간을 오픈한 거니까 좀 도와달라 이거지.
지금 이 밑에가 바다인 거야.
여기는 아마 그러니까 여기 입구고, 와, 물이 있네 밑에 진짜. 바다다. 물이 있어.
응.
신기한 포켓몬 있다 이거.
아, 애 아는데. 누나 알아. 아, 그럼. 이게 제트 마을인가?
<laughs> 추마야, 추마. 이게 결국 저 끝에 바다 쪽에만 예쁘지 사실 안에는 뭐 그냥 시장이다, 시장.
상가. 아, 시장, 시장. 근데 느낌이 일본 고양이 느낌도 있고 중국 느낌도 있고. 제티가 중국 사람들 사는.
옛날에 중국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정착한 곳이야. 땅이 별로 없고 돈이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 바다 위에다가.
아.
나무로.
중국이야, 중국. 와, 이 바다 아까
아. 아.
봐봐, 여기도 jetty 있잖아.
저건 또 다른 jetty구나.
림 jetty.
제일 유명한 데는 어디나?
여기라니까.
아.
어떤 jetty는 길이 좁거든. 그래서 그 길이 좁은 거를 무서움을 감수하고 들어가면은 좀 더 멋있는 view를 볼 수 있고 그런 데도 있어.
헉, 저기도 있네.
탄 jetty. 그래, 탄 jetty 저기가 아마 그 사진 찍기 좋은 데인 것 같아.
저 얇은 다리 저거?
그건 것 같아 왠지.
헉, 저기를 간다고?
저거 유명한 그거인 것 같아. 사진 찍는 스팟.
아, 끝이다. 끝까지 왔다.
응.
아, 시원해.
아, 시원하다. 살 것 같다.
아, 살 것 같다.
6개 사면은 3,000원. 싸게 해주신대. 아까는 한 개당 2.5였거든. 더 내려갔다 지금. 한 개 2로 내려갔고 6개 사면 추가 할인. <laughs> 너는 지금 얼마 쓸 수 있다 했나? 100링깃 쓸 수 있다 했잖아.
응. 그럼 10% 깎이는 거네?
그렇지, 10% 깎은 거죠. 10%도 알아? <laughs> Inside English?
English, all English, yeah.
English. 똑같은 한국이었으면은 이게 한 개가.
귀여운 곳이지?
신중하셔. Terima kasih.
Terima kasih.
아, 여기도 바로 사면 안 되네.
왜 흥정을 해야 해?
삼겹살도 아니다. 그냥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가격이 다르잖아. <laughs> 옛날에 창고로 쓰던 거를 이렇게 개조했대.
일곱.
카페로.
멋있네. 아, 시원하다.
한다.
Lunch promo 있고. 오늘 Sunday야?
오늘 Sunday.
치킨 니니쿠? 니니쿠는 뭐지? Add-on으로 French fry 할 수 있고, 라면은 더워서 안 되겠고, 뭐 데리야끼 치킨도 있고, 교자랑 덴푸라도
안 되겠어.
엄마,
있고.
물어볼까?
엄지손가락이 자꾸 아파요.
엄지발가락이 아파?
응. 하루에 하나씩 듣기. 응, 많이 들었다.
헉, 맵죠?
진짜?
오, 오, 이것 봐.
Terima kasih.
한국보다 더 많이 들었어, 게다가.
맞네.
이거 완전 득템인데? 엄마가 이거 좋아하겠네, 귀여운 거.
로켓 소스라는데?
완전 맛있어.
이게 한 3,800원, 3,900원. 사이다는 1,900원.
식사도 그럼 비싼 편이야?
EX도 좋은 건데, 그리고.
많이 나왔다. 거의 27,000원 나왔다.
여기도 그러면 10% 6% 붙었어?
붙었네. 다행이다. 그거 생각도 안 했네, 나. 큰일 날 뻔했다. 붙었으면 얼마야, 이게. 오.
메뉴판에 있었던 가격 그대로인 거야?
나 메뉴판 가격 보고 시켰지. 소름 돋네.
붙으면은 메뉴판에서 더 붙는다는 거지.
그렇지.
뭐죠?
16%.
에어컨 있으면 무조건 추가될 거라고 생각했어.
말레이시아는 무조건 이 모양이네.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
말레이시아는 얼음.
적어도 6%는 붙을 줄 알았다, 나는. 에어컨 있으면.
진짜 다행이다.
Terima kasih.
이것은 얼마인가?
5,400원. 한 piece당 900원씩.
고기?
당연히 고기지.
진짜 안 섞었고, 맛있고.
괜찮네. 뒤에 풍미가 좀 나오네.
북미, 북미, 북미업?
그냥 우리 먹던 고기 만두랑 다른 것 같아.
좀 다르다.
끝맛이 색다른 야채 맛이다.
이거 뭐야, 밥이 없이 데리야끼 치킨이었네? 의외다.
오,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직화로 구웠네.
이건 맛있다. 그냥 늘 먹던 맛이다.
저런 거 실패 없지? 응? 뭐지 이거는?
여보 왜 그런 걸 시켰대?
안 시켰는데?
<laughs> 이게 오늘의 요리야?
근데 이거랑 프렌치 프라이를 어떻게 먹어? 누가 봐도 미소 장국이잖아.
응.
그냥 주는 건가? 야, 그냥 미소가 아니다 이거.
뭔데?
말레이시아식 미소다.
<laughs> 그 향신료.
안에 물고기 맛이 나.
<laughs>
물고기 맛 미소다. 아, 이게 오늘 요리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그러게.
응, 맞아.
맛있다. 이거 4,000 소스네.
4,000원.
4,000씩, 4,000.
매운.
매운데 막 4,000씩 진짜 완전 매운 정도는 아니고 좀 남는 은은하게 가는 그 매운맛.
맛있다.
그러니까
여긴 케어내들 주네? 감자 뭐 감자 맛이겠지. 특별하건나. 엄마 생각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다. 내가 매워서 못 먹어서 그렇지 맛은 저게 최고인 것 같아.
나도.
윤우도 저게 제일 맛있어?
응.
맞아, 맛있어?
응. 맛있다.
이건 그냥 딱 넣어도 맛있는 게 느껴지다.
응.
이거는 그냥 무난한 맛. 늘 먹던 무난한 맛.
그보다 나 맛있는 것 같아. 이게 못한 집 가면은 고기가 좀 약간 별로거든.
아,
프렌치 프라이도 괜찮네.
이거는 못하면 심각한 거야. 아, 이거
특별 메뉴를 추가해 주셨어요.
아빠 생각에 이거 세 개가 세트래.
응.
30링깃짜리.
맞아.
초코.
어제 샀는 거. 이걸로 입 좀 닦아줘요.
저기 뭐야? 귀여운 그림 있다.
응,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귀여워서 못 생겼어.
집에 많다. 집에 엄청 많다 그거.
아, 좋은 생각입니다.
아, 반대로?
곰돌이 없는 쪽.
뒷면으로 닦으면 돼. 엄마 아까 곰돌이에 코하고 다 닦았는데.
그리고 나서
어차피 다 돌돌 말아서 쓰레기통에 갈 걸.
그래, 어차피 가져갈 것도 아니고 그거.
네가 거기를 안 닦으면 뭐하노, 쓰레기통에 가는데.
그냥 자기 마음이 아픈가 봐.
<laughs>
됐다. 이래가지고 집에 가서 테이프로 붙이면 돼.
아니, 입 닦은 휴지를 <laughs> 뭐하러 간직을 해. 쓰레기통에 버리고 가야지.
집에 가서 테이프 붙일 거야.
아니, 새 거를 간직해, 새 거. 그건 쓰고 더러운 거잖아.
뒷면은 안 보이잖아.
그래서 더러워. 이미 오염물질이 묻은 거야.
응.
그 뭐 쓰레기를 못 버리는 것도 병이다.
나 그런 병 있어.
심각해, 그거. 그러면 집이 쓰레기장이 돼. 우리 이제 구시가는 다시 안 와요, 여기?
그 시간은 아니고 요 옆에 가면은 영국 정착지
영국 정착지.
오, 여기는 영국도 침범했었어?
이것저것 가야 되거든.
오만 곳 다 침략했어, 여기.
진짜?
인디아 거리 있었잖아. Little India.
어.
그리고 또 jetty는 중국이었잖아. 영국도 있고 정착지가 다 있어. 그래서 그 중요한 페낭의 역사에 관한 얘기를 영국 정착지 갈 때 한번 할 거야, 아빠가.
<laughs>
거기도 구시가라던데?
응, 구시가야 거기도. 크게 보면 구시가지.